이 시간이 끝나면 여러분의 식사 시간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같이 식사하러 갔는데 음식이 나오기도 전에 혼자 먼저 수저를 드는 사람, 자기 먹을 것만 챙기고 다른 사람은 쳐다보지도 않는 사람. 반대로 말이죠. 먹기 전에 이거 같이 드세요라며 먼저 덜어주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짧은 순간에 그 사람의 인성이 느껴지지 않으셨나요? 맞습니다. 사람은 먹을 때 참 많은 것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 식탁은 우리 마음의 모양을 비추는 하나의 거울이 되지요. 오늘은 바로 이 이야기, 사람은 먹을 때 본성이 드러난다에 대해 깊이 있게 나눠보겠습니다. 본성은 식탁에서 드러난다. 왜일까요? 자, 그런데 말입니다. 왜 하필 식탁에서 사람의 본성이 드러나는 걸까요? 우리는 하루에 한 끼든 세 끼든 반복해서 식탁 앞에 앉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에는 가장 일상적이면서도 가장 무의식적인 행동이 나옵니다. 말투가 풀어지고 눈치는 덜 보게 되고 참을성도 줄어들죠. 이때 드러나는 우리의 모습이 어쩌면 가장 솔직한 본 모습일 수 있습니다. 잠깐 여러분도 생각해 보세요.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예의를 지키며 조심스럽게 행동하지만 가족이나 친한 사람들과 식사할 때는 어떠신가요? 좀 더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모습이 나오지 않으신가요? 바로 그겁니다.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식사 장면은 인간의 무의식이 가장 많이 표현되는 시간이다. 이건 단지 예의나 식습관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의 관계 맺는 방식이 고스란히 나타나는 장면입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식탁에서 드러나는 본성의 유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오랜 관찰을 통해 네 가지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들으시면서 본인이나 주변 사람들을 떠올려 보세요. 첫 번째, 자기중심형. 밥이 나오면 자기 것만 챙깁니다.
이거 내 거야. 나누는 것보다 확보하는 데 집중하죠. 이런 분들의 특징은 말이죠. 삶에서도 내 몫을 먼저 따지며 남보다 앞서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회식 자리에서 고기가 구워지면 자기 앞에만 가져다 놓고 다른 사람 그릇은 쳐다보지도 않는 분들. 이분들은 평소에도 내가 먼저라는 생각이 강합니다. 두 번째, 과시형. 음식을 고르기 전부터 말을 시작합니다. 난 이런 고급 고기 아니면 안 먹어. 이건 예전에 어디서 먹었는데. 음식이 자랑거리가 되어버리는 사람입니다. 관계에서도 자신을 과하게 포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식당에 가서도 메뉴판을 보며 이 정도 가격이면 별로네 하며 자신의 격을 드러내려고 하죠. 세 번째, 소극적 배려형. 착한 마음은 있지만 표현이 서툰 분들입니다. 마음으로는 남을 배려하고 싶어 하지만 적극적으로 나서지는 못해요. 음식이 나와도 눈치만 보다가 남들이 다 먹고 나서야 조심스럽게 수저를 드는 분들. 이분들의 마음은 정말 따뜻하지만 때로는 답답해 보이기도 합니다. 네 번째, 적극적 배려형. 수저를 먼저 들기보다 이거 먼저 드셔보세요. 누군가를 챙기고 눈치 보지 않게 해주는 사람. 이런 분들과 식사하면 참 따뜻한 기분이 듭니다. 저도 기억나는 한 어르신이 계신데요. 회식 자리에서 항상 맨 끝자리에 앉으시고 제일 늦게 수저를 드시던 분이셨습니다. 그분은 말보다 행동으로 배려를 가르쳐 주셨어요. 자, 여러분은 어느 유형에 해당하시나요? 정직하게 생각해 보세요. 비판하려는 게 아니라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니까요. 어린 시절 밥상머리 교육의 힘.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식사 습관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대부분 어린 시절 가정에서 형성됩니다. 예전 어르신들은 이런 말씀을 하셨죠. 밥상머리에서 사람 된다. 정말 깊은 말씀입니다.
가족이 함께 앉아 같은 음식을 나누는 그 순간 아이들은 배려를 배우고 어른들은 존중을 다시 떠올립니다. 저희 어머니는 항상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른이 먼저 수저를 들기 전까지는 기다려라. 반찬은 골고루 먹되 마지막 한 개는 남겨두어라. 처음에는 답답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그게 바로 배려심을 기르는 교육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어린 시절 이런 교육을 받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요즘은 어떤가요? 혼밥이 많아지고 배달 음식도 흔하고 가족이 함께 앉아 식사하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가끔 식탁에 둘러앉을 이유를 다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식탁은 사랑과 존중의 자리. 식사란 단순한 섭취가 아니라 함께 존재하는 방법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왜 우리는 특별한 날에 함께 식사하자고 할까요? 왜 기쁜 일이 있으면 밥을 사겠다고 할까요? 음식을 나눈다는 것은 마음을 나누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잠깐 기억나시는 특별한 식사가 있으신가요? 결혼 기념일에 남편이 준비한 소박한 상차림, 자식들이 생일에 정성스럽게 차려준 식탁, 친구와 함께한 소주 한 잔의 시간, 그 순간들이 특별했던 이유는 음식 때문이 아니라 함께 나눈 마음 때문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식탁에서 드러나는 모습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 자리에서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내 모습 돌아보기 체크포인트. 자, 이제 솔직하게 자신을 돌아볼 시간입니다. 다음 질문들에 마음속으로 답해보세요. 첫 번째 질문. 나는 식사할 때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가? 두 번째 질문. 나는 음식을 통해 과시하려고 하지는 않는가? 세 번째 질문. 나는 함께 먹는 사람들을 편안하게 만드는가? 네 번째 질문. 나는 식사 예절을 지키고 있는가? 마지막 질문. 나는 감사한 마음으로 식사하고 있는가? 어떠신가요? 쉽지 않죠? 하지만 이런 자기 점검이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갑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완벽해야 한다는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조금씩이라도 개선해 나가면 됩니다. 더 나은 식사 문화 만들기. 그럼 어떻게 하면 더 따뜻한 식탁을 만들 수 있을까요? 몇 가지 실천 방법을 제안해 드릴게요. 첫 번째, 함께 시작하기. 음식이 나와도 혼자 먼저 시작하지 말고 모든 사람이 준비될 때까지 기다려보세요. 자, 모두 잘 드세요라는 인사말 한마디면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두 번째, 나누는 마음 갖기. 맛있는 것이 있으면 혼자 독차지하지 말고 이거 정말 맛있어요. 드셔보세요라며 권해보세요. 작은 배려지만 큰 감동을 줍니다. 세 번째, 대화하며 먹기. 식사 시간을 단순히 배를 채우는 시간이 아니라 마음을 나누는 시간으로 만들어 보세요. 오늘 하루는 어떠셨어요? 요즘 근황은 어떠세요? 간단한 대화가 식탁을 따뜻하게 합니다. 네 번째, 감사 표현하기. 음식을 준비해 준 사람, 함께 식사하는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현해 보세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마워요. 이런 말 한마디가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듭니다. 잠깐, 이 정도면 어렵지 않죠? 작은 변화지만 큰 차이를 만들어낼 거예요. 상황별 식사 에티켓. 이제 구체적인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면 좋을지 알아보겠습니다. 가족 식사에서 가족은 가장 편한 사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예의를 소홀히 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가족이기 때문에 더 정중하고 따뜻하게 대해야 해요. 아이들이 있다면 좋은 본보기가 되어주세요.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비슷한 또래끼리 만나면 자칫 무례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친구 사이에도 서로 존중하는 마음이 필요해요. 계산할 때도 서로 배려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공식적인 자리에서, 회사 회식이나 공식적인 모임에서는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개인의 품격이 드러나는 순간이니까요. 차분하고 예의 바른 모습을 보여주세요. 어떤 상황이든 핵심은 같습니다. 상대방을 배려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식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성숙한 어른의 모습입니다. 새로운 식사 문화의 시작. 여러분, 이제 정리해 볼까요? 오늘 함께 나눈 이야기의 핵심을 되짚어 보겠습니다. 사람은 먹을 때 본성이 드러납니다. 그 본성은 자기 중심형, 과시형, 소극적 배려형, 적극적 배려형으로 나뉩니다. 이런 모습들은 어린 시절부터 형성되었고 지금도 우리의 인간관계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지금부터라도 더 나은 모습으로 변해가는 것입니다. 식사는 단순한 섭취가 아니라 사랑과 존중을 표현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그 시간을 통해 우리는 더 따뜻한 인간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어요. 오늘의 실천 과제. 여러분께 작은 과제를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 앉으실 때 한 번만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어떤 모습으로 식사하고 있는가? 누군가를 따뜻하게 할 수 있는 식탁을 만들고 있는가? 그리고 작은 것부터 실천해 보세요. 함께 식사하는 사람에게 잘 드세요라고 인사하기. 맛있는 음식이 있으면 이거 드셔보세요라고 권하기. 식사 후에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라고 감사 표현하기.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여러분, 오늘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가 나누는 밥 한 끼는 그저 음식이 아니라 관계, 인성, 존중, 사랑의 표현입니다. 그 식탁에 비친 우리의 얼굴이 오늘보다 내일은 조금 더 따뜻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이 식사 에피소드나 다짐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오늘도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